Yeah, I will always be a warrior. You can't stop me. You can't.
아니, 멤버가 이거 맞아요? 왔다메 멤버 빡시네.
굴복하지 않을 거야.
나이샤 안돼 잘 때렸고. 유성 두 대 맞췄다. 이런 기분 괜찮고.
타락했다. 아직 부족해.
아, 나한테 W 안 박아주나?
First Blood.
전멸로 빨아오고 싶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윤수야, 전멸을 언제 쓰니?
적을 처치했습니다.
최선이긴 했는데 아, 라인이 안 좋네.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캐니언엠 잘하는 거 봐. 이걸 블루 안 털고 미드를 갔어?
내가 귀환하니 이 땅의 즐비야.
뭐야? 왔다메. 좆될 뻔 봤네. 와, 깜짝아. <laughs> 왔다메.
안식위해서, 복수를 위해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죽여버리기. 이거는 근데 그냥 요무 사야겠다. 연운 없이. 지금 내가 라인전 지는 순간 게임 많이 불편해지니까. 아, 뭐야 이건 또.
제압되었습니다.
<laughs> 진짜. 아, 너무 서운하다, <clears throat> 바로 안
아군이 당했습니다.
잡을만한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근데 니언이 형 너무 잘한다. 딱 그 후벼 파는 곳을 알아. <clears throat> 노플이긴 해. 제이슨 잡은 것 같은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까지 보자 이거.
제압되었습니다.
아, 벨트가 있네? 아, 너무 아깝다. 맞는 거리긴 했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근데 우리도 빅토르 좀 잘 크고 있는데? 이번 타이밍에 빅토르 2kill 먹었네? 이건 좀 크다. 이번 빅토르 2kill은. 자, 여기까지만. <coughs> 고등 좋았고. 좋은데? 빅토 잡아주나 이거? 와, 캐니언 형 무빙이 그냥 줄이시는구만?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잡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쟤 잡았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이러면 욕 먹을 수 있겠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럴 때 뭔가 왜 이렇게 데미지가 다 안 박히는 것 같지? 이상하다. 뭐야. 죽진 않긴 해. 좀 구도 좋은 것 같은데? 그래, 이건 말이 안 되지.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그냥 다 씹혔다. 맞아줘. 아, 근데 이거 미드로 좀 같이 나오지, 얘들아. 미드로 나오는 게 무조건 맞는데. 아, 근데 니언이 형, 아, 이거 딱, 그니까 니언이 형도 근데 이번 미드 라인 중요한 거 알아가지고 딱 미드로 나오잖아. 미니언 변신해가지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죽었네. 살려주세요. 신속시인데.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거리가 딱 다네 이게. 내 이속 더 빠른데? 야, 뭔가 내 무빙을 한번 잘못 찍었나? 이속이 내가 더 빠른데 이게 평타가 딱 닿네. 아, 근데 게임이 너무 힘들다 이거. 나 우리 진짜 냉정하게 지면 답 없어. 근데 못 나가겠다. 마오카이 막혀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예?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뭐야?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강제 서렌 당했네? <laughs> 아니, 데스는 너네가 겁나 많이 해놓고. 까비?
Yeah, I will always be a warrior. You can't stop me. You can't.
함 뜨자 씨발 리퍼요. <laughs> 하하, 나이스. 재밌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아, 딜교 개빨라버리기.
모든 곳에 존
나이스. 1렙 끝내놨다.
이걸로 끝이다.
마무리해줘.
First Blood.
나이스. 이름 찍었는데.
Double kill.
그렇지, 이거야. 삼거리? 삼거리는 당연히 들어가야지. 우리가 여기 와드 박았는데 나미가 여기까지 들어와서 이부시를 체크했는데 나미가 안 보였잖아. 나미 집 간 건데 삼거리에서 내가 루시안이랑 1대1 떴을 때는 무조건 이기지. 루시안 여기 1레벨 W 빠졌는데. 아, 씨발, 사이온 제우스야? 갑자기 왜 그런 말만 해.
반드시 지켜져야 한다.
이거 잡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나쁘지 않다? 루시안 풀 빼고 잡은 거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라인도 좋아서 이득인데?
상처는 휴식은 없다.
존나 잘 갈았다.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예? 뭐야 이건? <laughs> 복귀궁이 아니라 bottom궁이었어? <laughs> 나이스. 아이번이 그냥 꽁으로 대줬다. 아니 이거 1을, 아니 왜 1을 먼저 안 써요?
곧
에이, 이거 투타워 점프로 씹지 그러면.
포탑이
이퍼 형 그냥 못 참고 박아버렸구나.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우수 형도 못 참고 박아버렸구나.
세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거 빼자 빼자. 이거 빼야돼. 느낌이가 안 좋아. 느낌이가 안 좋아. 그냥 반드시 빼야돼.
제압되었습니다.
어우, 까비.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디로요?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잡았지? 나이스. 아, 근데 이퍼 형 돈을 계속 먹네? 제약골도 먹으면서. 저게 맞긴 해. 루나미는 돈 많이 먹어놔야 돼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Double kill. Triple kill. 제압되었습니다.
이러면 근데 게임은 끝나긴 했다.
Quadra kill.
비에고 펜타 갈래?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 근데 쩔수다. 비에고야 인정하지 너도. 루시안 드분이랑 바루스가 좀 잘 패요. 칼리도 괜찮지. 근데 칼리는 좀 잘해야 돼. 그냥 조합 보고 치속 바루스 해도 돼. 야야야. 아, 이거 뭔 트롤이야 이거. 아, 망했는데?
아, 죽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니, 카밀 뭐야 이건 진짜. 갑자기 abusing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이스. 야, 개잘했는데?
제압되었습니다.
까비. 이걸 사이온 풀을.
적 더블 킬.
아, 근데 진짜 카미라 천천히만 좀 해라. 그냥 급하냐 이거.
마무리.
뭐해?
적이 미쳐
아, 이거 진짜 abusing 아니야 얘들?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나 카밀 이거 왜 이렇게 냄새나지 지금? 나만 그 향기가 나는 건가? 와, 이거 아지르 개대박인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Triple kill.
아, 이포형 죽여버리깅. 노플이잖아 아직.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아, 이런 무난하게 사용 먹고 이기겠다. 다행이다 진짜.
필요한 곳은 어디든 간다.
지는 거 말 안... 어? 뭐야? 깜짝 놀랐네. 근데 저게 맞는 판단이긴 해. 우리 바론이어가지고 라인 저렇게 잘라야 돼.
네 몫을 다해라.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 이겼다.
전장의 지배자.
바이퍼 제우스. 아이샤.
마무리. 소환사가
아, 제제이. 아, 다행이다 진짜. 라인전 이겼잖아 한잔해. 확연히 가버려 이지랄. 아, 근데 진짜 너무 힘들다. 아, 잘하네 역시 바이퍼.
Yeah, I will always be a warrior. You Can't stop me. You can't.
악마의 눈이 기억난다.
이 형님 미치셨나?
새벽처럼 빨간 그 눈. 해보시지. 여기에서 유일한 명제가 롤 경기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행이다.
널 반드시 내가 참
아, 씨발, bottom dive인데? 상대 이거 동선이 얘 왜 이래?
쉬지 말고 움직여라. 총 맞지 말고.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니, 물방울 좀 아끼지 그냥.
적을 처치했습니다.
탈론 예측샷을 날리고 있냐. 차라리 알리한테 쓰던가. 스턴만 연기 안 당했으면 무조건 안 죽었을 것 같은데.
악마는 언제나 제 몫을 챙기는 법.
적을 처치했습니다.
존나 다행이다. 사형당할 뻔?
적이 학살 중입니다.
사악한 인간 안식처럼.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이거는.
제압되었습니다.
착한 사람이 되지.
학살 중입니다.
날 용서하고 오직 나뿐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이고, 왜 이렇게 사고를 내니 반대에서.
적 더블 킬.
하는 데까진 해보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내 자리도
<laughs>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와, 아, 안배사고 대박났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 더블 킬.
아니, 풀 딱 앞에 눌렀는데, 아니 안배사공이 씨발 시야에서 보이는 공도 아니고 저 칼부 쓰는 거 너무 빡셌어. 여기 시야가 아예 없었어가지고.
그래, 그게 나다.
제압되었습니다.
모래도 마찬가지야. 쉽게 상상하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걸 뺏기냐.
나는 먼저 재밌었지.
아, 피했는데.
제압되었습니다.
뭐 어떻게 싸우게 얘들아. 잘 찍어. 아, 애들이 너무 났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뺄 사람 빼자잉? 얘들아.
제압되었습니다.
반가운 얼굴이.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왜 더해 얘들아. 아, 왜 가오 잡아 너네끼리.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인간의 사악함 그림자 속에서 내가 총을 들 다 그럴 만한 이유가 있는 거다.
잘하는 척해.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분 피 빠진 거 존나 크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사용 나갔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정의를 구현하긴 어렵다죠. 하는 데까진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사악한 영혼에게 안식처는 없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뭐야, 얘들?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이게 이즈한테 어떻게 죽은 거지?
날 악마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끝내면 안 돼? 나이스. 와, 사슬 지렸다, 이거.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 야, 애매하다, 이거. 매일 그냥 개사기다, 캐릭터가. <laughs> 아니야, 야, 이거 원콤 나는 거 맞냐, 이거? 진짜로? <clears throat> 아니 이게 맞는 거야 근데? 아, 얘 노플 끝나긴 했다. 아니 말이 안 돼. 야, 3700이 박혀. 아, 1.6초 만에 3700 박혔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겼잖아. 한잔해. 제제이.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아, 역전했다. 아, 졸라 다행이다 진짜. 아, 진짜 너무 빡셌네 이번 판은.